안녕하세요, 소희플라워입니다. 벌써 2024년 새해가 밝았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오늘은 난으로 애교를 한끗 부린 초미니 다발을 제작해 보려고 해요. 지난번 영상에 저희가 한송이 포장법이 지금 조회수 1등을 달리고 있거든요. 거기 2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난 종류 중에 저희가 두 가지 약간 설명을 드리면서 애교를 어떻게 부리면 되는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약간 조금 두꺼운 난은 호엽난이라고 해요. 호엽난. 자, 그리고 이렇게 얇은 부추처럼 생긴 이렇게 긴 아이는 베어글라스라고 하는 난 종류거든요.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중에 베어글라스를 이용한 초미니 다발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베어글라스로 이렇게 하트 맹그는 방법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베어글라스에 이렇게 한 송이 포장 말고 초미니 두 송이 포장으로 해서 하트를 넣은 미니 꽃다발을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 포장법은 기존에 쓰지 않았던 망사와 부직포를 이용한 포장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베어글라스로 하트를 만드는 방법 엄청 간단해요. 그리고 호엽난으로 하트를 만드는 것도 똑같이 사용하시면 되는데, 보통 이 호엽난은 어디에 쓰냐면 코사지에 많이 쓰고요. 베어글라스 같은 경우는 라운드 장미 다발 하실 때 이렇게 약간 뻗침 있는 아이들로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한 단 사시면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 잘 시들지 않는, 그래서 가격 대비 효율성이 엄청 좋은 아이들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베어글라스로 하트 만드는 방법을 공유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트를 만드는데 어떻게 만드냐면 베어글라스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자, 하나씩 양쪽 하트 귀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 여기를 또 잡아서 또 이렇게 잡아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하트를 만들어 주시고, 엄청 쉽죠? 자, 이렇게 하트를 만든 다음에 베어글라스는 폭이 되게 좁기 때문에 스탬플러로 찝기에는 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빵끈, 짧은 빵끈 있거든요. 빵끈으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하트가 완성입니다. 자, 이 하트에 저희 안나 장미 두 송이를 올려줄 건데요. 하나는 위로 가게 해주시고 하나는 아래 가게 해서 잡아볼 거예요.
아래쪽에 있는 애가 조금 더 풍성한 많이 핀 애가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게 예쁘고, 그리고 하나는 위쪽으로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하트 모양이 살아있게 해서 위아래 이렇게 해서 바인딩 포인트 요 정도 중간에서 묶어줄게요. 자, 높낮이해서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자, 여기 하트 끝 부분부터 살릴 거예요. 포장하실 때 요 아래 부분으로 포장이 들어갈 거예요. 자, 오늘 속지는 기존에 사용했던 색화지를 사용하지 않고요. 부직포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부직포를 한 뼘 정도로 해서 두 장을 잘라줄게요. 자, 자른 부직포는 비스듬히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주시고 가운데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을 잡으신 다음에 이렇게 주름 잡듯이 이런 식으로 주름을 잡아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 장을 접을 거예요. 한 손으로 잡고 계시고 또 하나도 비스듬히 해주신 다음에 엄지와 검지로 잡고 이렇게 잡은 듯이 자, 이렇게 해서 두 장으로 만들어 줄게요. 자, 색화지를 앞뒤로 이렇게 해서 좀 약간 펼쳐주세요. 그래서 지철사로 감아줄게요. 부직포는 테이프가 말을 안 들으니까 철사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자, 플로드지는 이렇게 대신 다음에 딱 이 기장으로 한 장을 먼저 자를게요. 잘라주시고 얘를 또 반으로 커팅을 할게요. 자, 오늘 미니 다발은 뾰족이 포장을 할 거예요. 잘 보세요. 요렇게 얘를 데려와서 요렇게 뾰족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이 뾰족한 부분이 요 하트를 가리지 않을 정도 왼쪽으로 오게끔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앞으로 오지 않게 얘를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자, 모든 포장지는 다 이렇게 뒤로 들어가요. 뒤로 이렇게. 자, 이제 두 번째 장도 아까처럼 똑같이 뾰족이 포장으로 또 갈 거예요. 그래서 얘도 최대한 끌고 와서 이렇게 뾰족하게 되게. 얘는 요쪽, 요 부분에 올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세팅을 해주신 다음에 요렇게 주시고 얘가 여기를 요렇게 해서 가려줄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남은 부분 지철사로 한 번만 더 묶어줄게요. 이제 망사는 너무 이렇게 조잡스럽지 않게 앞에만 두를 거기 때문에 얘는 한 뼘보단 5cm 정도만 더 해서 잘라줄게요. 자, 그 다음에 망사를 잘라주셨으면 얘를 이렇게 사용하지 않고요. 얘도 길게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앞부분에만 이렇게 들어가게 주름을 살짝 져가면서 이렇게 해서 앞에 이렇게 둘러주시면 이렇게. 자, 이제 준비해둔 리본으로 묶어줄게요. 자, 마무리는 택이나 스티커로 붙여볼게요. 망사 포장 같은 경우에는 망사에 붙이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면 완성입니다. 하트도 잘 살아있죠? 자, 오늘 만든 초미니 꽃다발 어떠셨나요? 난 하나만으로도 일반 장미 다발보다 포인트 되게 특별한 다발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아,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희가 댓글 보면서 그 다음 영상을 또 제작을 하거든요. 올해도 우리 소희플라워와 함께 해주실 거죠? 자, 그럼 오늘도 안녕!